한번 가봐.
예, 안녕하세요. 여기 이렇게 있던 거예요, 계속?
아, 저기 있는 거 빼놓은 거야.
아, 저 풀숲에 있던 거요?
그래. 너 그 사진 왜 찍어?
아, 영상인데요?
그거 왜 찍어?
아, 이거 저기, 그냥 이거 유튜브에 올리잖아요. 딱 수리한 거. 와, 근데 이거 <laughs>
돈도 나오겠어, 그지?
돈이 문제가 아니고 수리가 될라나 모르겠네, 이거 진짜.
왜?
아, 대가리는 그래도 좀 깨끗한데?
어. 야, 어제 시동 걸린가 안 돼요.
돌아가요, 돌아가기는.
어, 돌아가.
노지에서 5년 동안 있었으면 뭐.
어. 조립을 해야 되는 건지. 어우, 또 열린다, 그래도.
오일은 들어있고.
물은 없겠지. 기름은 많더라요, 그래도. 기름,
아유, 기름을 안 썩었네, 이제.
기름 가져왔어.
네. 기름 한번 연결해가지고 한번 해봐야겠는데. 어, 풀리는 건 다 풀리네, 그래도. 엔진 오일을 좀 넣어가지고 안에 시다친 좀 주시겠어요?
그 밑에 있어, 그 밑에. 악셀 해달라니 숟가락부터 빼. 근데 저거 소리가 안 나잖아.
아이고야. 연료가 연료가 안 올라가네. 끽끽끽 소리가 나긴 하네.
소리가 안 나잖아.
네.
빼내야 돼, 다?
아니, 경유는 뭐 이제 나중에 다 빼면 되는데. 일단, 불안자가 괜찮은지 봐야 돼.
집중 연결하려고?
아이고, 호수가
거기서.
좀 가는 것 같다, 그치?
열이 나가지고 늘어나네, 그래도.
네, 그렇죠. 그래. 호수를 너무 작은 거 가져왔는데. 아,
야, 안 들어갈 것 같아요.
이렇게. 오, 들어갔다. 아이고, 들어갔다. 들어갔다, 들어갔어. 됐어, 들어갔어. 이제.
기름이 안 나오네?
요즘 소리가 안 난다?
네, 그 기름이 안 나오네. 붙었나? 아이고야.
공방 냄새 가나? 응. 맥힌 거야?
아, 이게 붙었는지?
활력 뭐 그냥 그 가생 이러면.
아, 습기가 껴서 그러나? 비 와서 그러나? 왜 이렇게 화질이 안 좋지?
왜?
<laughs> 카메라가? 쩔어 붙었어요, 가바나가. 하도 안 써가지고.
아, 그거.
가바나가 쩔어 붙었네, 안에.
그러네.
여기 스프링이 달렸는데, 여기.
스프링이 뭐 있어도
네. 근데 이게 쩔으니까 스프링만 딸랑딸랑 거리지 뭐.
어.
어제 문자 와서 그렇지. 안 된다, 그래도.
됐어요. 움직이세요.
안 움직이잖아, 다.
움직인 거예요. 이제 시동 걸면 이제 반대로 움직이는 거고.
아,
죄송하지만 좀 잠깐만 이렇게 들어주실래요, 이게? <laughs> 수리, 촬영기 빠져드릴게요. 수리비 나중에 하면은. <laughs> 나온다. 나온다.
아, 네, 된다.
<laughs>
회원이 몇 명이나 돼요?
얼마 안 돼요. 맞아. 이제 11,000명?
뭐가? 10,000명이 넘어?
아, 이제 11,000명이에요.
어우.
잘하면 터지겠는데? 아, 엔진도 압축도 좋고.
아니, 괜찮아, 엔진은.
예.
근데,
엔진 압축도 좋고. 터지겠다. <laughs> 이러면 터지는 거야.
나온다. 이제 소리가, 어.
이제 조금 떨어져가지고 걸리는 거 봐요.
이거
응?
앞다리만 싣고 가면 되는 거예요?
이게 저거 대우는 어떻게 하냐? 앞대가리만 싣고 와야지 뭐, 싣고 가려면. 그지?
뒤에는
뒤에는 뭐 여기서,
크게 손볼 거 없을 것. 그냥 끌고 다니는 거잖아요, 그냥.
아니 여기 짐을 실을 거예요, 물통을.
바람도 다 있고. 뒤에는 뭐 크게 손볼 거.
타이어는 갈지 뭐, 앞에. 어?
예, 앞타이어는 갈고.
아침에 갈아야지 뭐.
미션 오일하고 엔진 오일, 하여튼 뭐 벨트 종류하고 베어링 종류는 봐야 될 거예요.
어, 다, 좀 싹 봐, 아주.
키시동은 안 해도 되죠?
아, 해요, 다 해요. 왜?
돈이 많이 들어. 배터리하고 뭐 이러다 보면 이제.
배터리, 어차피 배터리 뭐 하면, 배터리 이거 지금 얼마나 가, 이거?
그럼 배터리하고, 배터리만 점프 시켜가지고 괜찮으면, 아니, 예, 뭐 레구레다 이런 것들이.
어. 아니, 배터리 갈아야 될걸? 아니, 봐봐. 그래도, 이제, 싹 해다 보면은 그래도 5년 이상 쓸 거 아니여. 그지?
그렇죠.
아, 좀 들어가더라도 해야지, 뭐, 어떻게 해요. 다이아는 얼마야, 지금 이거?
두 짝 주부하고 다 갈면은 15만원 좀 안 되는 것 같은데? 13만원 얼마인가? 13만원 얼마인가? 정확히 5년 안 쓴 거라 그랬죠?
5년 정도 돼.
어디서 또, 저,
저 안에 풀숲이 있었어.
풀숲이야?
어.
큰 차 가지고 와가지고 싣고 들어가겠네요, 그냥.
괜찮아?
예. 그 뒤에 거에 다시 싣고 가려면,
언제 싣고 갈 거야?
아니면 그냥 요것만 띄가지고 갈까, 앞에?
그래야지, 뭐, 그럼 뭐. 아, 우리 브레이크도 하나도 안 먹네?
하나도 안 먹어. 다 째로.
이 씨발, 지랄이네, 그럼. 브레이크라도 먹어야 되는데. 저거 되나?
브레이크요?
어.
봐야죠.
사실 그러면 저거 호스 같은 거 다 미리 놔야지.
예, 싹 내려놔야 돼, 여기, 저기 좀, 그래야지, 예.
그래야지, 뭐, 씨.
들어가서 내려야지.
어. 이따 와, 이따 와.
그러면은 이거 일단은 됐으니까요.
어.
이제 들어가서 비 안 오면은 큰 차 가지고 바로 가지고 나올 테니까.
응, 응, 응,
큰 차에서 실어야죠.
응. 그래, 아이. 하여튼 저기, 이따 와. 비 안 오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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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저거 해놓고.
이거는 연료통이 5년 돼서 가지고 기름이 안 좋아요. 그래서 기름통을 임시로 하나 매달아서 경유통을 직접 공급을 해서, 네, 이렇게 터트린 건데, 여기 있는 건 기존에 갖다 쓰면은 터지지 않아요. 시동이. 기름이 들어가죠.
싹 다 뜯어야겠는데. 앵글 자체도 썩었는데?
어?
앵글 자체도 다 썩어. <laughs>
이제는? 아, 씨. 끝내준다, 씨.
아니면 이거 저기 철판을 샤링 찍어가지고요.
어.
여기다 맞게 까 끊어다 주면은 요 군데군데 몇 방 지져 놓으면은, 아니면 그러든가 그냥 합판 깔든가.
아니, 내가 보기엔 옆에도 대야 될 것 같은데, 뭐, 여기, 다 나갔다. 여기. 살인 가게에서 가서 뭐, 이거.
아니면 그렇게 할 것 같으면 하나 사는 게 낫겠네.
중고는 어디, 아, 보고. 아이씨, 우선. 근데 저거 때문에, 대우 때문에지, 뭐. 대우가 이빨이 많이 맞아야지.
예. 근데 대우 줘 꽂아보고 잘 돌아가면은 브레이크하고 뭐 라인 쪽으로 딱 저기 뭐 브레이크 대우 쪽 괜찮으면은 이거 살리는 게 낫고요.
그래서,
그쪽으로 이상 있으면 버려야 되고.
그렇지, 그래, 그래. 벌써 뭐, 그지, 뭐, 이거.
정비하기는 좋겠네.
씨발, 다 내가 다 싹.
다 떼가지고 뭐 위에서 고치면 되겠네. 이렇게 다 보이네. <laughs> 다 정비하고 나서는 뚜껑 덮으면 되겠네.
야, 누가 온다 그랬어?
아, 지금 저기 형이 지금 3.5톤 끌고 거의.
삼척서?
아니, 3.5톤.
어. 상국이 온다 그랬어?
예.
분무기도 보라리야, 아주 간 게.
이거 분무기도 수리해야 되네.
다 말아요.
어? 어, 시동 걸려.
안녕하세요.
떨어져?
응.
뭐. 그래서 이거 어떻게 버려야 돼? 버려야 돼. 옛날 거 아니야? 요새 샀다고?
8만 원인가 12만 원인가 그런 것 같은데.
아니, 그렇게 안 비싼데?
아니 8만 원인가 보다 100m에.
100m.
그러니까 좋은 거. 여기서 출발을 여기서 맞춰?
아니, 가져갈 거요.
가져가야 되지.
응.
가져가서 해봐야지.
응. 에이.
브레이크 라인은 싹 갈아야겠네.
쩔어붙었어, 뭐.
이거 통째로 갈아야 되고. 띠 떼내고.
에이.
이거 5년 동안 묵혔으면 그 전에 새 거였을 것 같은데. <laughs>
어, 괜찮았지.
어, 이거 새 거었지.
어, 응.
<laughs> 새 거었, 이게 새 거었지.
지금 완전 썩어가지고 지금. 아, 이 수리하긴 좋겠어 지금 여기. 여기 딱 잘라 올라가가지고.
수리해.
<laughs> 지금 여기가 쩔어붙어서 안 들리는 거야 지금 여기.
어, 우리가 떨어져서.
네. 산소로 그냥 거의 뭐.
방수 불어가지고 뭐 그냥. 아니, 봐서 안 되면은 이거 어디 중고 있긴 있을 거, 그지?
나오긴 나오죠.
어우.
응. 바꾸든지 뭐. 이거 강력살포기 있는 바람에 이거 씨발 이렇게 됐어.
네?
강력살포기 있는 바람에. 웬만한 거 다 그거 갖다
아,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소독했으니까.
그거 없을 때 이걸로 했던 거구나.
아, 옛날에 이거 잘, 얘하고 큰 효자.
어, 근데, 그럼, 그래서 이제 강력살포기도 나도 이제 그만두고.
어, 어. 이게 옛날에 얘가 효자였지.
어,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다시 이제 하려는 게. 다 받았어? 많이 늘어났어?
뭐가.
물량이.
많이 나온 집은 많이 나오는 게 많이 나오다. 아재나 쟤는 진주네.
거기 뭐 하는데 이렇게 많이 나와?
모르지.
부지런하시라래요. 이제 뭐 강역 살포기, 강역 상수도 먹으면 뭐.
뭐, 부재 쓰란다고 막 그러고. <laughs>
이거 좀 찍어줘요. 한번 나오세요.
이거 갈까 이거?
음.